오늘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6절 말씀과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 모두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초등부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인가요? 하나님의 사람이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은 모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라는 제자에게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말이 조금 어렵죠. 왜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했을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 사람은 계속해서 나쁘고 악한 것들과 싸움을 싸워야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교만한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을 버려야 해요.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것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그런 나쁘고 악한 것들과 열심히 싸우는 사람이에요. 우리 주님 안에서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인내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 입술로 고백했다고 해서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 머릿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 삶 속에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그 순간부터 우리는 나쁘고 악한 것들, 교만하고 악한 것들과 싸워야 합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도 같아요. 예수님을 믿었으니 이제 전쟁터로 나가 매일매일 악하고 나쁜 것들과 싸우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려고 매일매일 노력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으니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학교에서, 매일매일 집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나쁜 생각들과 못된 행동들을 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언제까지 해야 할까요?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싸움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지만 곧 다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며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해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답게 매일매일을 나쁘고 못된 것들과 싸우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보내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때가 되면, 즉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로 그때가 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예요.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지만 그때는 반드시 올 것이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거예요. 우리는 그때까지 열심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해나갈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만 하는데 여러분 잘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행인 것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할 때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온 교회가 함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힘들거나 지칠 때 우리에게는 서로 손잡아주고 일으켜주며 함께 기도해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함께 싸워나갈 수 있어요.
또 무엇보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해주십니다. 여러분이 매일매일 학교에서 그리고 집에서 악하고 교만한 생각들을 버리고 나쁜 행동들을 멀리하며 그렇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날마다 교만과 악한 것들을 멀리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인내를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그렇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도우시는 손길 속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되는 우리 로테르담 사랑의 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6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날마다 날마다 삶의 현장 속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아버지, 또한 우리 친구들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능히 그 싸움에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